자, 이번 시간에는 저 이십오 퍼센트 정도 현재 급등하고 있는 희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가까지 시간이 좀 남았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흐름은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현재 어쨌든 이십오 퍼센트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희림 같은 경우는 예전에 한번 살펴본 바가 있었던 종목이고, 당시에는 윤석열 관련 종목으로, 아니, 대통령 관련주로 저희가 말씀을 좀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현재 단중기 흐름을 좀 보시게 되면은 시장이 좀 아쉽게 빠지다 보니까 이평 밀집밴드 배열 구간까지도 밀고 내려갔던 주가 패턴을 보였고, 그래도 대체로는 박스권을 유지했습니다. 박스권을 유지한다는 거는 좋게 생각하면 박스권 하단에 있어서 상단에 매도할 수 있는 여력이 되지만, 또 나쁘게 생각하면 이탈했을 때는 추가 하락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는 그런 모습이 되는 거고, 또 반대로 이걸 돌파 마감하면 신추세 이 차 랠리 포인트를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굉장히 주요해지는 그런 구간이 되겠죠. 네, 현재 희림이 그런 상황이고요. 관련해가지고 이슈 체크를 해보고 대응법을 말씀을 드리는 시간 이어보겠습니다. 일단 이슈 봅니다. 자, 종목명 희림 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천육백억 기록을 하고 있고, 어, 원래 사업을 보시게 되면 건축 설계 및 관련 서비스 사업으로서 감, 건축 설계와 또 감리 엔지니어링, 브이알 콘텐츠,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 또 공급 학술 연구용, 연구 용역 등의 다양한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입니다. 지금 당장 이슈가 되고 있는 건 이제 사우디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자, 네옴시티 수주 지원에서 원팀 코리아에 합류가 된다 라는 내용이 지금 강하게 반영이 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옴시티 관련주들이 요즘 부각이 되고 있고, 그 중에 지금 희림이 네옴시티 지원 원팀 코리아에 합류되면서 어마무시한 기대를 하게 되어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여러 차례 말씀을 좀 드린 바가 있지만 구분은 좀 해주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네옴시티에 대한 이슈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기대감, 기대감으로 인한 그냥 상승 요인이 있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게 실제로 실질적인 실적으로 연결되는 그 부분이 있을 수가 있다. 근데 실적으로 연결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기대를 일단 강하게 하지 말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이 사우디라는 나라 입장에서 한번 보자고요. 지금 사우디가 뭐 어쩐저쩐 해도 미국이랑 뭐 여러 가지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과연 건설업체들 중에 한국보다 잘난 기업이 없을까요? 많을 겁니다. 그죠? 미국인데. 그리고 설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하는 나라가 있죠. 프랑스. 프랑스 같은 데에서 송도나 뭐 이런 도시 설계를 했습니다. 심지어 한국의 신도시들도 외국에 맡겨서 설계를 한다 라는 거고, 또 건설하면 또 일가견이 있죠. 어, 그 안도 타다온가? 그 일본의 이제 건축 하여간 뭐 관련해가지고 대상 받고 뭐 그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건축가들, 유명 건축가들이. 그런 분들이 일본에도 잔뜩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가성비로 밀어붙이는 중국도 있어요.
그런 와중인데 굳이 한국에다 이 모든 걸 맡긴다? 이걸 기대하는 거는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다. 물론 칠백조가 넘는 어마무시한 사업이지만 여기에 대해서 물론 어, 두바이 건설 당시, 두바이는 아랍에미리트죠. 근데 어쨌든 두바이 건설 당시에 한국 기업이 가서 삼성이 어, 버즈 칼리파 같은 거를 진 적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만이 무조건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고 기대하는 거는 예, 이거는 말은 안 됩니다. 다만 이 기대감, 이건 충분히 저는 말이 된다. 이거에 따른 대응은 충분히 요구된다 라고 보여지므로 저희는 중장기 관점으로 아 얘는 뭐 앞으로 두 배 오르고 세 배 오를 거야 이거보다는 단기적인 관점에서 충분히 호재인 거는 인지를 하고 이에 따른 대응을 이어가자, 아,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향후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면 될까? 십 분봉 기준 단기 대응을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십 분봉을 기준으로 지금 대형 급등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십이 평 추천을 드립니다. 이 이십이 평 라인을 이탈 마감하게 되면 매도고 그러지 않으면 가져가시는 홀딩 전략을 어, 이어가 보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물론 제가 드리는 라인이 맞는 라인은 아닐 거예요. 왜냐면 주가가 이렇게 가다가 무언가 이슈로 인해서 갑자기 훅 떨어질 수도 있고요. 더 오를 수도 있습니다. 만약 훅 떨어지면 이십이 평을 이탈했다가 다시 돌파 마감하는 이런 패턴도 나올 수가 있어서 안전하진 않지만 그래도 지금 추세적으로 이십이 평 라인이 주된 지지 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높다. 왜냐면 상한가 부근을 기록한 후 횡보를 이어갔기 때문에 십일 선은 지지 포인트로서 역할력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 이십이 평 라인은 내일 이제 오늘 넘어서 어 이제 내일 초반쯤 됐을 때, 내일 시초 부근 됐을 때 이 라인이 지지 라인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십 분봉 이십이 평을 드린다라는 말씀드립니다. 그 근거는 이전 패턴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는데 주요 단기 슈팅이 나왔을 때 주요 저항이 됐던 게 이십이 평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슈팅이 나왔다라고 가정할 때 추세적으로 완벽한 지지 저항을 보였던 게 이십이 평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 라인이 이탈 마감하니까 주가가 약간 쉬었다가 돌파 마감하니까 다시 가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라인을 지금 중심적으로 이탈 마감하지 않으면 가져가시는 전략 취해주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